기원전 44년 원로원 회의를 앞두고 시저가 받은 암호문. 시저는 이 암호문을 무시하고 원로원 회의에 참석했다 원로들에게 죽임을 당하는 비극을 맞습니다. 과연 어떤 암호였을까요? 시저 암호의 원리는 간단한데요. 바로 알파벳을 세 자리 이동해 암호화하는 것입니다. 모든 암호에는 암호화를 할 수 있고 또 그 암호를 풀 수 있는 열쇠, 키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이 키는 암호를 보낸 사람과 받는 사람 둘만이 알고 있어야 하는 절대적인 비밀로 사전에 이 키를 합의할 기회가 반드시 있어야 합니다. 인터넷에서도 이런 사전 합의가 가능할까요? 인터넷에서는 모르는 상대와 비밀 정보를 교환하기도 하는데요. 이를 해결하기 위해 나온 개념이 바로 키를 공개하는 공개키 암호화입니다. 비밀이어야 할 키를 공개한다니 이상하죠? 공개키 암호화 방식에는 두 가지 개념의 키가 있습니다. 바로 공개키, 그리고 그 짝이 되는 비밀키. 공개키는 사람들에게 공개된 열쇠이며 정보를 암호화만 할 수 있는 키입니다. 반면 비밀키는 남들은 절대 알아서는 안 되는 개인의 비밀 열쇠로 공개키로 잠근 암호를 풀 수 있는 키입니다. 이런 공개키 암호화 방식을 이용하는 예로 인터넷 뱅킹을 들 수 있습니다. 사용자가 인터넷 은행 사이트에 접속했을 때 사용자 컴퓨터에 두 개의 키, 공개키와 비밀키가 생성됩니다. 사용자 컴퓨터에서 공개키가 은행으로 전송되면 은행은 중요한 정보를 공개키로 암호화한 후 암호문을 다시 사용자에게 보내줍니다.
사용자는 비밀키로 암호문을 해독해 중요한 정보를 은행과 공유하며 통신을 하게 됩니다. 이렇듯 우리가 인터넷에서 흔히 보는 공인인증서나 전자서명은 이러한 공개키 암호화 방식을 이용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우리는 안심하고 인터넷에서 중요한 정보가 오고 가는 은행 업무와 쇼핑 등을 할 수 있는 것입니다. 당신은 지금 암호를 사용하고 있나요? 암호는 더 이상 시저와 같은 특별한 사람만 사용하는 것이 아닙니다. 정보 노출이 두려운 인터넷 시대. 암호는 우리 생활에 더욱 가깝게 다가와 있습니다. 당신이 지금 인터넷 쇼핑을 하고 인터넷 뱅킹을 한다면 자신도 모르는 사이 수십 개의 암호를 사용하고 있다는 사실, 이제 아셨나요?